안녕하세요. 땅꾼 강릉 여자들 강릉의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백두대간의 한 자락을 차지하고 있는 청정지역 정선군 임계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빼어난 절경을 자랑하는 구미정, 골지천 등 많은 자연 명소들을 품고 있는 정선은 점점 뜨거워지는 여름을 이겨내는 신흥 관광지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강릉과의 교통이 편리하고 제천 삼척간 고속도로까지 계획되어 있어 가치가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매물은 생태자연 1, 2등급의 정선군 대표 청정지역인 임계면에 위치하고 있고 비옥한 토양과 높은 일조량으로 뛰어난 품질의 농산물과 약초 생산의 중심지로 귀농 귀촌을 꿈꾸시는 분들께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계획관리 지역 내 대지 660제곱미터를 포함해 총 토지 면적은 3482제곱미터이고 주택은 24년 준공된 신축 스틸하우스조로 내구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뒤편으로는 낮은 산이 우거져 있어 산새 소리가 들리고 앞쪽은 2차선 대로를 넓게 접하고 있어 진입이 편해 캠핑장이나 요양원, 연수원 부지로도 좋습니다. 연면적 96제곱미터, 방 3개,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고 넓은 주방과 카페 같은 거실이 푸른 자연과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지붕까지 단열폼을 꼼꼼하게 시공하셨고 내부는 미니멀한 시골 생활에 꼭 맞는 실용적인 구조입니다. 주변으로 막힘이 없어 채광이 좋고 열 교환기가 설치되어 있어 에너지 절감 효과가 뛰어납니다. 땅꾼 강릉 여자들 강릉의 부동산으로 문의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두시면 좋은 매물을 가장 빠르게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